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인터넷 연결이 안 된대요. 그래서 저희가 출장을 갔고요. 이 사진은 참고용이에요. 이 사진의 뭐 보안 인증서 문제는 시간을 맞추면 나오는 거고요. 저희가 그냥 안 된다는 표현으로 다른 사진을 올린 것 뿐이에요. 아무튼 TG삼보 컴퓨터를 사용하시는데 자세한 거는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. 그런데 윈도우 손상의 가능성이 가장 커요. 바로 점검을 해도 되는데 하드웨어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점검을 먼저 해보려고 이렇게 덧비에를 열었는데요. 저희가 평상시에 볼 수 없는 메인보드죠. CPU도 굉장히 작고요. 이거를 TG삼보에서는 제공을 하네요. 아무튼 하드웨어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았어요. 먼지는 잘 털어줬고요. 업그레이드도 필요하긴 한데 뭐 이대로 쓰시려나 봐요. 윈도우 부팅을 했는데요. 여전히 인터넷은 안 되고 있고요. 윈도우 상태를 봐도 뚜렷하게 문제점은 없었어요. 네트워크 상태를 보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결이 안 된다고 나오죠. 이제 본격적으로 점검을 해야 될 건데요. 테스트를 위해서 저희가 가지고 다니는 USB 랜카드를 꼽아서 연결을 했더니 윈도우 7에서는 자동적으로 인식을 했고요. 바로 연결이 됐죠. 우측 하단을 보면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것저것 설정을 확인하는데 설정이 이전과는 확실히 달라요. 그리고 생각보다는 빠르게 인터넷을 사용할 수가 있었어요. 솔직히 올해는 사용 못 하시겠죠. 그런데 간단하게 웹 검색 정도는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조치를 해드렸고요. 결국은 내장 랜카드 고장이었어요. 또 별도로 이렇게 꼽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USB 랜카드를 설치를 해드렸는데 추후에 다시 바꾸실 때, 컴퓨터를 바꾸실 때 연락을 주신대요. 현장에서 바로 해결해 드렸어요.